온라인 학습자료 만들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통의 경우에 온라인 학습자료는 동영상으로 제작을 하는데요. 동영상을 만들 때 필요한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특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설정을 변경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총 3개의 무료 소프트웨어를 설명해 드릴 건데요. 첫 번째가 OBS 스튜디오입니다. 이게 단축 아이콘이고요. 동영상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모니터 화면을 그대로 동영상으로 제작해 줍니다. 두 번째 아이캔스크린인데요. 수업을 할 땐 아무래도 전자칠판 개념이 필요한데 이게 바로 전자칠판입니다. 밑줄을 긋거나 별표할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가 곰믹스인데요. 만든 동영상을 편집할 때 사용하고요. 잘라내기, 붙이기, 그리고 동영상 중간에 텍스트를 입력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한글과 한쇼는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다고 가정하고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제가 지금 만든 이 자료도 한쇼로 만든 겁니다. 자, 먼저 찾기부터 볼까요? 다른 건 말고요. 네이버를 꼭 이용해 주시고 검색창에 입력하기 전에 먼저 네이버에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을 하고 검색을 해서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 다운로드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OBS 스튜디오를 한번 검색해 볼까요? 네이버의 설치 및 설정 과정인데요. 네이버에 OBS 스튜디오를 입력하고 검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주소가 나타나는데 이 주소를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홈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이게 그 OBS 홈페이지고요. 왼쪽에 이 Windows를 클릭하면 됩니다. Windows를 클릭하게 되면 다운로드 받고 설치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화면 하단에 이 실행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실행 버튼을 눌러서 설치 과정을 끝내면 되는데, 끝내면 아까 보여드린 단축 아이콘이 만들어집니다. 그 단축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돼요. 현재 저도 지금 OBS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좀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화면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라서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한 가지 여기서 설정을 안내를 해 드려야 됩니다. 뭐냐면 처음에 설치를 하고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 화면이 검게 보이는데요. 이걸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화면 하단에 소스 목록이 있습니다. 이 소스 목록에 커서를 갖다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추가가 나타나고요. 추가해서 위쪽에 두 번째 디스플레이 캡처를 선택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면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런 화면이 그대로 보이게 됩니다.
또 하나 좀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 설정을 한번 들어가면요. 설정에서 다른 거는 거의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한 가지 이 출력을 가볼게요. 출력에서 이 녹화를 보게 되면 녹화 경로가 있는데요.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녹화 경로를 그대로 변경하지 않고 사용하다 보니까 자신이 만든 동영상이 어디에 저장되는지를 찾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녹화를 시작하기 전에 여기 녹화 경로를 여기 찾아보기를 클릭해서 바탕화면으로 옮겨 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겠죠. 그리고 확인을 누르고요. 이거를 좀 옮겨 놓을게요. 다른 거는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두 번째는 아이캔스크린인데요. 이 아이캔스크린을 검색해서 이 주소를 찾아가면 카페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네이버 카페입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카페에 가입을 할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아이캔 노트와 아이캔 스크린을 사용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질문이 많이 올라오고 그에 대한 답변이 아주 자세하게 매번 업데이트 됩니다. 가입을 한 다음에 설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요 홈페이지를 같이 볼까요? 자, 이게 이제 카페인데요. 맨 위에 들어오면 아이캔 노트라고 되어 있는데 아이캔 노트와 아이캔스크린 두 가지 전자칠판을 제공하고 있어요. 무료입니다. 아이캔 노트와 아이캔 스크린의 차이점을 설명해 드리자면 아이캔 노트는 말 그대로 노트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화면이 만들어지고 거기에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제 글씨를 쓰면서 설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맞는데요. 이게 좀 익숙하지 않고 그러면 아이캔 스크린을 다운로드 받아서 밑줄 긋고 별표할 때 이렇게 만 사용하는 것이 좀 더 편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아이캔 스크린을 클릭하신 다음에 메뉴에 아이캔스크린 1.0이 있습니다. 여기를 들어가게 되면 이 화면에 다운로드하고 설치하는 방법이 설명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위에 첨부 파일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압축 파일을 먼저 다운로드 받고 압축을 푼 다음에 여기에 설명 내용을 그대로 따라서 하면 아주 쉽게 설치가 됩니다. 그럼 바탕화면에 단축 아이콘이 만들어지는데요. 그걸 간단히 보여드리자면 지금 요건데요. 아이캔스크린 오른쪽에 화살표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펼쳐집니다. 이 펼쳐진 상태에서 요 도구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뭐 글씨를 쓰거나 이런 걸 할 수 있는데요. 예. 지금 이게 단점이 뭐냐면 지금처럼 펼쳐놓은 상태에서는 화면 이동이 안 돼요. 그리고 화면 이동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이제 delete를 한 다음에 모두 지우기 또는 클리어를 한 다음에 시작 버튼을 다시 클릭해서 중지를 해 놓고 나서 그러면 화면 이동이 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아이캔 스크린에 대해서는 별도로 설명을 해 드릴게요. 다음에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곰믹스인데요. 곰믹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이버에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곰믹스라고 검색하게 되면 네이버에서 다운로드 받는 동영상 편집 1위입니다. 여기 보면 1위라고 돼 있죠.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는데 한 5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설치한 다음에 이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곰믹스 단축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지금 이제 이 화면을 사용하는 방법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맨 처음에 미디어 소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게 되면 텍스트 이미지, 뭐 미디어 소스가 있는데 미디어 소스에서 그 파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파일 추가가 있는데요. 파일 추가를 눌러서 지금 현재 녹화 중인 걸 한번 불러볼까요? 그러면 여기 D 드라이브에서 새 폴더에서 텍스트 하나 간단하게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걸 불러오면 이렇게 텍스트 mp4 파일이 불러오잖아요. 얘를 마우스로 누른 채 드래그해서 미디어 소스에 갖다 붙이면 됩니다. 갖다 붙죠. 그럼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온라인 학습자료 만들기. 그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중간에 텍스트를 넣고 싶다 그러면 두 번째 미디어 소스가 아니라 옆에 텍스트 이미지를 클릭하게 되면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미디어 소스가 이렇게 붙여진 상태에서는 이 텍스트 추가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부분에 노란 선이 있잖아요. 노란 선 부분에 텍스트를 입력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 마우스를 갖다 놓고 예를 들어서 온라인 학습 자료 만들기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하게 되면 되는 겁니다. 적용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생기죠. 텍스트에. 그러면 플레이 버튼 눌러볼까요? 첫 번째 시간으로 무료 소프트웨어 여기 밑에 보이죠? 요거는 이제 마우스를 이용해서 위치를 변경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색깔도 변경할 수 있어요. 나중에 그러면 이제 플레이 버튼을 누르고
및 설정 과정에 대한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글씨를 계속 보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드래그를 해서 늘릴 수도 있습니다. 요거 이제 잘 안 잡히는데 위치를 변경할 수도 있고 옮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렇지, 위치를 옮길 수 있고, 그 다음에 늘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길게 해서 글씨가 보이는 구간을 우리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글씨는 색깔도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우리가 그 한글에서 사용하는 방법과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글씨 크기도 바꿀 수 있고요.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연습 삼아서 동영상을 간단하게 만든 다음에 동영상을 불러온 이후에 텍스트 이미지를 입력할 수 있으니까요. 그걸 한번 해보세요.
자, 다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곰믹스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다면 이제 준비가 된 거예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한글과 한쇼를 잘 활용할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그 한글과 한쇼를 이용해서 뭐 동영상을 만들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지금 만드는 것이 제가 이제 한쇼를 이용하는 거고요. 뭐 학습 목표라든가 용어 정리, 과제 제시 등을 이렇게 글로 적을 수 있잖아요. 뿐만 아니라 한글에 미리 예를 들어 간단한 용어 정리 같은 거 있잖아요. 아이들이 이제 아이들에게 안내를 하고자 하는 용어를 미리 적어 놓은 다음에 화면에 크게 글씨도 적당히 크게 미리 적어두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예를 들어서 소수 1과 자기 자신 외 약수를 가지지 않은 수입니다 라고 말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글을 보여주면서 적을 시간을 주는 거, 판서를 하고 그 다음에 노트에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시와 한글을 적당히 이용하면 충분히 효과적인 학습 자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 이제 설명은 여기까지인데요. 지금 이제 새로운 환경이 됐잖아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원격 교육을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온라인 학습 자료를 만들기를 통해서 어차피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 수업 방법을 개선하는 하나의 기회로 삼는 것도, 기회라고 생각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어차피 이제 시대는 변하고 그 다음에 수업도 면대면 수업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처럼 온라인 수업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당부를 드리자면, 굉장히 훌륭한 좋은 학습자료를 만드셨다면 그거를 파일로 저장하지 마시고요. 그 파일을 유튜브에 탑재를 해서 업로드를 해서 누구나, 그리고 학생들도 언제든지 그 복습을 할 수 있도록, 집에서든 아니면 언제든 원하는 곳에서 복습할 수 있도록 오픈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